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생방송으로 함께한 TG Intel Classic Special Match 보고 계십니다. 김택용 선수와 이제동 선수의 3세트까지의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조금 전 3세트에서 김택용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2대1로 앞서게 됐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로서는 오늘 준비한 것이 거의 그 스토리가 좀 비슷한 준비를 해왔네요.
네. 그렇죠. 특별히 이제 아주 올인 전략이나 뭐 과감한 플레이, 뭐 특별한 색다른 build 이런 건 이제 크게는 안 나오고 조금 조금은 나오지만 크게는 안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승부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뭐 반드시 이기고 뭐 상대방을 쓰러뜨리겠어라는 생각에 뭐 칼끝에 독도 살짝 발라보고 품에 암기 같은 거 하나 숨겨 표창 하나 같은 거 하나 숨겨두고 이럴 수도 있지만 정말 말 그대로 칼끝만 하나 믿고 진검승부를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아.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속이고 서로 실력 대 실력을 붙고 싶을 때가 있는데 바로 오늘이 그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검 끝에 독을 바른다라는 것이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심리전 끝에는 전략적인 승부수도 언젠가 한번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전략적인 승부 지금 1, 2, 3경기까지 지나갔었는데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일단 뭐 4경기에서 사실 전략적인 승부를 걸기는 약간 부담스러운 스코어도 되긴 되는데
예.
네.
그래도 이기고 있는 김택용 선수가 만약에 건다면 한번 걸지 않을까. 근데 두 선수 모두 스타일이 상대방의 전략적인 스타일이 있으면 한번 받아 넘긴 이후에 자신이 역으로 거는 스타일이라서 아무도 안 걸기 때문에 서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TG Intel Classic Special Match. 자, 과연 화승오즈 이제동 선수일지, 김택용 선수일지, 네 번째 세트의 전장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의 전장, 콜로세움 2입니다. 네, 4세트 콜로세움 2입니다. 5시에 위치한 이제동 선수의 초록색, 녹색 저그, 11시 쪽에는 김택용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의 응원단, 그 선창자는 상당히 우렁찬 목소리를 가졌어요.
예. 예, e스포츠 대표 선창자라고 <laughs> 하네요.
<laughs> 예.
<laughs> 네.
참 좋죠? 자, 콜로세움 2에서 이제동 선수와 김택용 선수 한번 만난 적이 있고 1대 0으로 이제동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통산 맵전적을 보면 저그가 조금 더 우세합니다.
네.
뭐 거의 비슷하네요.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 3승 1패, 대프로토스전은 1승 1패 기록하고 있고 김택용 선수 4승 무패입니다.
네.
그리고 대저그전 역시 1승 무패입니다.
네. 그렇죠.
그 두 선수가 이 맵에서 맞붙었을 때 당시에는 이제 콜로세움 1 버전이었는데, 예.
one이었어요. 예.
그때 경기 양상이 어땠냐면 방금 지나간 세 경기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 뭐, 또 아무래도 이제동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서로 이제 전략, 수싸움을 교환함에 있어서 극단적인 승부수보다는 서로 그냥 기량 싸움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선수가. 뭐, 비슷한 빌드, 뭐 비슷한 전략을 계속 했을 때 이기고 지고 하는 선수. 이런 맞수, 라이벌 이런 것도, 아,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네, 게이트웨이.
네, 게이트.
자,
자, pylon을 가다가 슬쩍 돌아와서 짓는 게 왜 그러나 했더니 일단 게이트.
일단 게이트웨이를 먼저 건설을 했고요.
뭐 아직은 뭐 two gate 올인이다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그렇죠.
네.
예.
자, 이제동 선수 12드론이죠.
그냥 그 낌새 느낌?
예.
예.
네, 한번 더 예측해 볼 수 있겠고요.
예, 뭐, 예, 이 맵에서는 그냥 zealot 하나 쑥쑥쑥 찌르면서 바로 넥서스 이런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네.
아마 그 빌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언덕 위쪽에 두 번째 hatchery 먼저 갔습니다.
네.
10드론.
뭐 다른 맵에서 빌드가 이렇게 갈렸다 그러면은 토스가 훨씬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예, 첫 zealot에 휘둘리는 동안 저거는 신나게 맞고 정신없이 뭐 sunken을 지어야 될 경우도 있고 아니면 팔저글링 나와서 맞고 이러다가 어느새 역공을 가보면 프로토스 입구는 심시티로 포지로 막혀있고 넥서스는 짓는 중 이러면 상당히 불리하거든요.
네. 네.
근데 콜로세움에서는 예, hatchery가 전진돼서 공격을 받는 형태가 아니고 본진 안에 숨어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전진 hatchery가 zealot에 막 두드려 맞고 드론 빼고 이런 일은 잘 안 생겨요.
그렇죠?
예.
슈퍼스타 이제동 선수.
네.
네, 이제동 선수의 팬들이 직접 제작을 해온 거죠.
그렇죠. 진짜 그 무슨 산을 오르는 데 있어서 이제동 선수는 저그라는 산에 지금 정상에 있지 않습니까?
네.
김택용 선수 역시 프로토스라는 산에서는 분명히 정상이에요. 이 선수가.
그렇죠.
그럼 이 두 산 중에 누가 더 높은 산이냐를 지금 놓고 선수들이 따지고 있는 건데, 그 선수들이 2009년 뭐 정말 저그의 이런 여러 가지 힘든 일들, 저그들이 뭐 어떤 선수들이 바짝바짝 빛을 발하고는 있습니다만 실제로 전체적으로 보면 암울한 시기는 맞습니다. 그리고 프로토스의 황금 시기는 맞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2009년의 시작이라고 봐야겠죠.
네.
2월까지가 2008, 2009 시즌이라고 본다면 시작이거든요.
네, 그렇죠.
정말 그
그렇죠.
자, 네, 김택용 선수 zealot 한 개 뽑아내면서 멀티, 역시 one gate 이후에 멀티 가져갔고요.
행방을 가로지을 승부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지금, 예.
자, zealot 한 개와 probe 한 개의 습격.
이제동 선수가, 지금 수비 좋아요. 이제동 선수가 이번 게임에서는 안 하던 드론 정찰을 한번 했는데, 그게 좀 주요를 했습니다.
네.
그거 안 했으면 당연히 더블 하겠겠거니 생각하고, 그냥 larva 모이는 대로 쪽쪽 드론 뽑았으면 절대 이런 수비 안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역시,
Zealot.
자, zealot 두 개째 도착을 했어요.
예. 네. 이 정도 급이 되는 선수들이 붙으면 정말 정보전의 중요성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김동수 해설이 항상 강조하는 그 촉이라는 것.
네.
네, 같은 이제 스페셜급, 이 S급 선수들은 뭔가 다른 촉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호.
근데 그것이 그 정보력에서 빚어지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감각도 굉장히 좋죠. 지금 뒤쪽으로 다시 돌아 들어가던 zealot이 나오는 드론을 보자마자 이렇게 딱 때렸거든요.
네.
그냥 어택으로 지나갔으면 못 때리고 강제 일일이 컨트롤 해준 건데 보자마자 바로 때렸던 거, 클릭을 해줬던 거죠.
네. 자, 3 hatchery, 세 번째 hatchery까지 가져가는 이제동 선수고요. 자, 저글링들.
자, 여기서 길 차단 잘해서 zealot
아,
자, 여기서
하나
하나!
zealot 한 개 커트!
잡으면
이거 커트! 자, 일단 하고, 그러나 zealot 3개가 가지고 나왔네요.
아, 예. 아. 야, 그리고 욕심, 만족하고 뺄 법한데 거기서 또 욕심을 내서 probe까지 또 잡으려고 그랬어요, 방금.
네. 자, 쉴드 배터리 건설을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 김택용 선수 빌드가 상당히 배짱을 부렸죠?
네.
보통 앞마당을 가자마자 바로 이제 포지 짓고 가려면서 이제 입구 수비를 해야 되는데 포지가 좀 늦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욕심 부린다고 이제 배터리도 짓고 probe도 나오고 조금 이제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결과적으로는 배짱을 부려놓고 자원적으로 살짝 손해를 본 모습입니다.
네, 배터리도 짓고 그랬으니까요.
예.
뭐, 이제동 선수나 김택용 선수 약간 이제 빌드가 약간 엇갈리긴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예, 두 선수 이제 중반 싸움으로 가게 될 텐데, 자, 어떤 유닛을 또 활용을 하게 될지. 김택용 선수, 예.
지금 이것이 그 전체, 네,
그렇죠.
유닛 counting station에, 예, 완전 확장판이죠, 이게.
현황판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업그레이드까지 전부 표시가 되는 그런 버전이죠.
네. 자, 이러한 정보를 함께 보면서 경기를 또 지켜보게 된다면 또 다른 맛일 텐데요.
네. 아, 예. 저희, 곰TV가 갖는 미디어의 가장 큰 장점이죠.
네.
여러 촬영을 동시에 띄워놓고 원하는 정보를 이렇게 한꺼번에 볼 수 있다는.
그렇죠.
저 화면을 동시에 이렇게 켜놓고, 예, 예, 그렇죠.
두 개 동시에 볼 수 있죠, 중계랑.
예.
저것은 이제 선수들의 심장과도 같은 것입니다. 물론 이제 피지컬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네.
예.
자, Stargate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예. 김택용 선수의 찌르기 타이밍이라고 한다면 가장 날카로운 타이밍은 보통 stargate에서 two corsair 정도 나온 상태에서 발업된 zealot 한 8, 그리고 악한 둘 정도.
네.
요 타이밍에 이제 찔러서 많이 저그한테 승률을 굉장히 많이 얻었어요. 그 타이밍쯤에. 저그가 보통 그때 이제 히드라 막 모으기 시작할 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멀티와 본진 쪽 양쪽 다 수비가 버거울 때, sunken colony가 양쪽 다 없을 때, 요럴 때 이제 많이 좀 어려움을 겪는데,
네.
네.
아, 그런 경우 혹은 도재욱 선수처럼 아예 로보틱스를 빨리 가서 리버와 함께 zealot reaver로 뚫는 그런 빌드도 또 있거든요.
좋죠. 굉장히 좋죠. 지금은 예, 김택용 선수가 어느 쪽을 선택하든 간에 약간 고민의 흔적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예, 코어 이전에 두 번째 게이트가 올라가는 굉장히 독특한 더블 넥스을 한 것 치고는 굉장히 독특한 빌드를 선보임으로써 아마도 제 예상에는 약간 수세적인 거였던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저글링 다수로 급 공세를 펼칠 거에 대비해 zealot을 좀 뽑아놨던 걸로 보이는데
네.
네.
two gate에서 꾸준히 돌린 zealot 치곤 적거든요.
6기.
예, 그러니까 대비만 해서 적당히 빠르게 초반 zealot을 충원한 뒤에 게이트를 쉬었단 소리예요. 예, 그래서 예, 상당히 고민이 많은 흔적이고 사고의 전환이 빠른 거 좋은 점입니다.
예, 지금 01업 돌리고 있죠. 자, 01업 돌리기 때문에 발업 01업 됐을 때 악한 둘 정도 확보되거든요. 예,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예, 그
네.
그렇죠.
타이밍에 나갈 수 있는, 그렇습니다.
타이밍이 한번 나오겠고. 자, 이제동 선수는 어떤가요? 한번 본지 보죠. 자, spire 완성이 됐고요.
자, 가스도 또 채취하고 동시에.
자, Hydralisk den이 없죠?
예, 아직 없는 것 같네요.
네, 자, Mutalisk입니다. Mutalisk.
이번에는 진짜, 예, 뮤탈 한번 뽑을 생각인가 본데요.
네.
예, 상대방이 zealot 다수를 뽑으니까 아무래도 코어보다 게이트가 먼저 올라간 만큼
뮤탈.
자, 이번에는 Mutalisk네요.
예, 첫 corsair가
4뮤탈.
예.
느립니다. 예.
4뮤탈 나왔어요, 지금. 4뮤탈까지 찍혔습니다. 나온 건 한 둘, 셋이고, 하나 더 larva가 지금 찍힌 상태예요.
자, 지금까지는 Hydralisk로 초반 저글링 이후에 Hydralisk 체제를, 그리고 Lurker 체제를
네.
그렇죠.
갔던 이제동 선수가 Mutalisk를 먼저 뽑아들었습니다.
지금 이제동 선수가 제공권을 순식간에 장악하고 나온 저 zealot들을 mutalisk로 다 잡아버릴 수 있다면 이제동 선수 굉장히 괜찮은 건데요.
네. 네. 자, 일단 Corsair 한 개
예.
네.
잡아냈습니다.
자, zealot 잡는 것도 좋지만 지금 본진 쪽이나 부실한 곳 쪽으로 날아가도
그러네요?
없어요, 예.
되거든요. 예.
그러네요. 본진의 kill, 아, 와.
지금은 본진 멀티에도 캐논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군데로 확실히 타격을 할 수가 있을 것
네.
그렇죠. 툭툭 치면서 들어가는데,
같아요.
자.
예.
아, 앞마당 쪽에는 하나 있어요.
예. 김택용 선수의 이 corsair와 캐논을 이용한 수비가 좋기 때문에 지금 당장 mutalisk로 앞마당은 무리수가 조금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근데, 아, 그렇죠.
본진 쪽, 본진 쪽.
본진 지금 바로 가면 거의 무조건 뚫는 건데요.
자, 이건 3자의 입장이고요.
아, 심리적인 맹점일까요?
자, 이제동 선수 앞마당도 하나.
본진은 당연히 대비가 돼 있겠. scourge 추가됐습니다!
자, 그렇죠.
아, 예.
요경영 Scourge 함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Zealot을 나가보는 김택용 선수.
자, 예, 김택용 선수는 지금 zealot 찔러서 최대한 시선 분산시키는 수밖에 없죠.
네네.
그렇죠.
zealot 찔러서 시선 분산시키면서 이 mutalisk corsair splash damage로 조금씩 깎아먹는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은.
자.
그렇습니다.
근데 꽤 많이 모였어요. 이거 막히죠?
자, Mutalisk 꽤 많아요.
예.
꽤 많아요. 뭐, 한 10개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
근데 corsair 관리는 너무 좋긴 한데, 예, 그리고 아칸이 곧 나온다는 점, 그런 점에서 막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문제는
네. 아하. 자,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어요. 김택용 선수. Corsair 한 개.
피해를 얼마나 더 줄이고 막느냐예요.
아하. Probe 꽤 잡힐 것 같고, 자, 이걸로 승부를 어느 정도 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막힐 것 같죠? 이것도 막아요,
그렇죠!
자, 저글링과 Mutalisk, 아, Mutalisk 한 개.
막아요.
피지컬이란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두 군데 동시 컨트롤 됩니다, 이제동 선수.
자, 이제동 선수 앞마당 쪽에서는 막아내고 있고, 그러면서 데미지는 충분히 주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 지금 굉장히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급작스러운 mutalisk로 어제도 mutalisk 사용했었습니다만 졌거든요.
네네.
네.
오늘은 확실하게 승부를 보네요.
mutalisk, 야, 이게 아칸이 나왔어도 문제입니다.
자, Zealot.
아칸이 나왔어도 캐논, 서포트해주는 캐논이 없으면 왔다 갔다, 이거 넥서스만 쳐서, 아, 예.
그렇죠.
무리하게 컨트롤할 필요 없고요. 넥서스만 살살 돌아가면서 쳐서 그 쿠션 데미지로 아칸 갉아먹어도 돼요.
자, 일단 아칸 한 개로, 지키고 있는, 기지를 지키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아, 계속, 좀 더 공세적으로 해도 됩니다, 이제동 선수.
자, 급작스러운 이 Mutalisk에 김택용 선수가 당황을 충분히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드론 뽑는 타이밍이고 이제동 선수가 mutalisk를 그래도 꽤 많이 뽑았거든요.
네.
한 번에 한번 다시 한번 몰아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캐논이 완성되기 전에 계속 위기예요.
자, 단단한 수비 안 돼요.
Assimilator한테 또 톡 쳐주고, 아, 저 아칸 저거 속 터집니다, 프로토스.
그렇죠. 아, Corsair 한 개.
HP 하나 남았네요.
아, 그래도 이 정도 병력으로 정말 잘 버티네요, 김택용 선수.
네, 3
예.
예.
남은 Corsair.
캐논은 깨야죠.
아, 캐논이 완성됐고 캐논과 Corsair 그리고 아칸이 있기 때문에 mutalisk로 이제 약간 부담스러운 상황이 됐고, 김택용 선수 게이트 조금 더 늘리면서 지금 지상병력 좀 확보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 아칸과 함께 한꺼번에 빵 뚫고 나가는 이런 타이밍을 좀 재야죠, 이제는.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 이제동 선수가 피해를 줘야 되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아칸을 본진 안에 계속 몰고 다녀야 됩니다.
그렇죠.
캐논이 추가로 추가로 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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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수록 mutalisk 타이밍은 적어지고 아칸이 공격적으로 쓰이면 뮤탈이 아칸 상대로 컨트롤하기 훨씬 어려워져요. 훨씬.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제동 선수 mutalisk로 제공권을 장악하고 전장 누비는 동안 멀티.
네.
좀 더, 예, 이런 타이밍 아칸이,
아칸
이거
여기서,
두 개.
싸우나요? 예.
아무리 이제동이 폭군이라지만 여기서 싸워주는 건 좀 아니고요.
아, 예.
그렇죠. 아, corsair까지.
아, 이거 지금 너무 피해 좀 입는데요?
차라리 앞마당 쪽을 지금 공략하는 건 어떨까요? 예, 김택용 선수의 앞마당 쪽을.
자, 이제동 선수에게도 mutalisk는 네, 전부입니다.
아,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전부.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hydralisk로 빠르게 전환을 하고 있는데 어제 경기에서 페인이 뭐였냐면은 mutalisk로 너무 집착을 하다 결국 hydralisk 전환이 안 돼서 졌거든요.
네. 네.
지금 빠르게 전환을 하고 hydralisk 관련 업그레이드, 이동속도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지금 빨리 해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 시간 끌어야 됩니다.
오.
어우, 야.
시간 끌어야 돼요.
자, 대뮤탈 강한 조합으로.
용맹한 scourge. 어허, 아, 이게, 이 mutalisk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건 조금 아쉬운데, 아무래도 스플래시가 있는 유닛 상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의미 그다지 크게 없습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동 선수의 본진 쪽에는 hydralisk가 있어요.
자, 한번 잡아먹을 기세예요. 이거 예, 충분히 이거 오면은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계속 이렇게 오라고 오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컨트롤은 좋네요. 예.
유인을.
유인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아칸 3개, zealot 3개, zealot
예, 아, 그렇죠.
예.
4개.
아칸과
자, 여기 들어가면은 hydralisk가 덮치는 거죠. 들어가면은
욱 하고.
zealot의 이동속도 차이를 이용해서 zealot 끊어주는 플레이는 매우 좋았습니다.
예,
자, 여기서 선택은 어떨까요? 김택용 빠져야죠.
도망가야죠. 김택용 선수는 어제 생각했을 거예요.
네.
자, 여기 들어가면 한번 뚫을 수 있겠다. 이 생각하면서 과감하게 내려온 건데
예,
네네.
hydralisk가 이 정도로 모여있는 거는 몰랐겠죠.
그렇죠. 자, 언덕 위로 이제 hydralisk 올라가면 버틸 수 있고, 얘네들 어디 가느냐? 김택용 선수의 추가 멀티 끊으러 가야 됩니다. 캐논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어지고 공사되기 전에 여기 이 probe만 잡아도 대박이에요.
자, 그러면서 중간에 corsair는 한 개씩 잡아내주는, 끌어주는, 아, 이제동
예.
아,
아, probe 느리거든요.
선수.
양 선수 모두 지금 감이 너무 날카롭습니다.
그렇죠.
Probe
바로 또
자, probe 일단
잡고.
그쪽으로, 예, 그쪽으로 또 아칸과 corsair가 바로 움직이는 이런 김택용
잡아내고.
야.
선수의 움직임이, 보통은 자신의 센터를 장악할 수 있을 법한 병력이라면은 저그 본진 입구를 좀 틀어막거든요.
지금, 예.
그런데 바로 올라오죠.
자, 글쎄 뭐 병력의 규모도 규모였겠지만 멀티 필요했죠, 김택용 선수.
지금, 예. 지금 러커가 딱 완성 상태였으면 진짜 환상의 그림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네.
뭐냐면은 추가 멀티 지역에 mutal이 죽든 corsair한테 맞든 뭘 하든 캐논만 못 짓게 막 시간 끌면서 lurker 둘만 지켜주면 무조건 넥서스 취소거든요. 근데 일단 lurker가 아니고, 예, 비슷한 그림을 그려왔는데,
자, 이제 하이템플러가 합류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 전투 히드라 들어가요.
자, 스톰이 아직 없을 것 같은데요.
예, Storm Templar
그럴 것
스톰이,
nice!
같은데요.
아, Templar 끌어주는 거 굉장히 좋은 플레이예요.
아, 좋아요.
자, templar 끊고
셋! 넷!
세
다 끌었어요.
네 개 다
templar 다
마리!
끊었습니다.
끌었어요.
그리고 hydralisk
와!
이야, 이제동!
천지 천지.
이야!
야, 선무탈
이제동! 와, GG!
아,
바로 GG!
GG!
어떻게 이런 플레이가 나오나요, 이제동 선수?
야! 자, 이제동 선수 먼저 뮤탈리스크로 전세를 자기 쪽으로 가져오고, 그 뒤에 히드라리스크로.
네.
자, 그러면서 뭐 하이템플러 습격까지 좋았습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상대 손발 사지를 다 묶어버린 플레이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죠.
김택용 선수가 주로 셔틀을 이용한 이런 플레이를 잘해요. 약간 유닛은 틀립니다만 김택용 선수는 셔틀로 상대방 일꾼 잡고 유닛 잡고 그러다 한꺼번에 확 내려오는 이런 플레이인데 약간 틀립니다만 비슷한 거였죠. 컨셉 자체가 똑같은 거였거든요. 이제동 선수
네네.
그렇습니다.
완벽한 플레이였습니다.
네, 조합과 체제를 바꿔가면서 상대방을 lurker를 뭐 조합하는 마에스트로 마재윤 선수의 플레이고, 이제동 선수 다음은 이렇게 히드라 많이 뽑아서 그냥 밀면 끝 아니냐.
그렇죠? 예.
네.
뭐 기술적으로 할 플레이가 뭐 있어? 힘으로 때려잡지! 이런 파괴신, 폭군! 이게 이제동입니다.
자, 1, 2, 3세트 내리 히드라리스크를 썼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런데 4세트에서 꺼내든 뮤탈리스크, 이제동을 대표하는 이 유닛인 뮤탈리스크를 꺼내들면서 경기 깔끔하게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시 스페셜 매치 이제동 선수와 김택용 선수는 편안하게 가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한쪽으로 확실하게 기울지 않아요. 2대2 타이 스코어를 결국 만들어냅니다.
예, 그것도 한 번도 한 번도 무슨 올인성 전략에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주고받고 카운트를 하고 카운팅을 하고 있는데 선수들이 방금 이제동 선수의 그런 깜짝 뮤탈리스크에다가 뮤탈리스크로 사실 templar를 끌어주는 플레이, 스톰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하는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넷을 끌어주면서 완벽한 승리를 거머쥐었죠.
네.
예.
네.
최고의 플레이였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타이밍 적절했고, 자, 이래서 그 내용으로 봐도 그 누가 승리를 거둘지 모르겠다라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자, 5세트 안드로메다만 남았습니다. 자, 이 스페셜 매치에서의 승자. 자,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두 해설은 이 5세트의 경기는 어떻게 예상을 할지 이것도 궁금해지는데요.
예. 예, 저는 뭐 크게 뭐 사실 두 선수의 승, 누가 이길지를 예상하기는 사실 어렵죠. 지금 당연히 원래 애초에 어려웠던 데다가 오늘 또 2대2 경기 이런 박빙의 승부를 펼쳐지기 때문에 어려운데 결국 뭐 집중력도 양 선수 모두 현재 살아있는 상태고 심리적으로도 누가 전혀 밀리고 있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네네.
예, 도박적인 전략이 5세트에서 나온다고 보기 어렵다는 가정하에 어렵겠죠.
네.
<laughs> 설마 5세트에서 그렇다는 가정하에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이런 말씀드리면 무책임하지만 5대5. <laughs> 예, 저는 이 말밖에 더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예, 5대5.
무책임하지만, 네, 타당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우리 안진영 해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1세트 안드로메다에서는 김택용 선수의 우세를 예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안드로메다가 두 번 쓰면 프로토스, 아무리 그래도 프로토스인데 저그를 상대로 같은 맵 두 번 하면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동 선수에게 49대 51 이렇게 딱 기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51로 이제동 선수 쪽으로.
예. 네.
네. 자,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상을 하고 계십니까? 어려우시죠? 직접 경기로 확인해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5세트 안드로메다 선수 경기 준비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마지막 경기 함께 즐겨보시죠.